제가 건물을 투자해 보니까 이게 단위가 달라요. 제가 경매 투자할 때는 천만 원, 이천만 원 버는 투자였는데 꼬마빌딩 투자하면서 제가 뭐 백억, 이백억 버는 투자가 됐어요. 어, 삼십구억 이천에서 투자금이 십사억 필요한데 수강생들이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칠억을 넣고요. 수강생이 사억 이천을 넣고 수강생의 이모의 딸, 그러니까 그 누나가 이억 팔천 넣었어요. 근데 이 누나는 결과적으로 육 개월 만에 이억 팔천 넣고 칠억 원 이상 갖고 가게 지금 짜여져 있어요. 다들 건물주의 꿈이 있어서 오신 거죠? 네. 금방 건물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제가. 제가 이제 건물주가 돼 보니까 전 되게 성격이 꼼꼼해가지고 나름 되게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임장도 정말 철저하게 하고 수십 개, 수백 개의 매물을 비교하고 투자했다고 생각하지만 어, 건물주가 되고 나서 보니까 아, 내가 건물주 되기 전에 이런 부분을 좀 더 공부를 하거나 이런 부분이 좀 더 선행됐으면 훨씬 좋았겠다라는 포인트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금리가 오르다 보니까 이제 다 본인 상황이 좀 안 좋아졌거나 임대 수익률이 낮은 건물들은 초급매로 나오고 있어요. 최근에. 저는 대형 중개법인 다섯 개, 여섯 개 정도에서 계속 매물을 받고 있어요. 평균적으로 예전에는 한 이백 개 정도 받으면 아, 이거 진짜 초대박 매물이다 라고 느끼는 매물이 하나씩 나오는데 요새는 한 사오십 개 받으면 하나 정도 진짜 예전에 그 이백 개 한번 나올까 말까 한 매물이 들어오더라고요. 여기서 다주택자 손 들어보세요. 저도 다주택자입니다. 지금 서울에 아직도 스무 채 넘는 아파트가 있고요. 입주권도 아직 일곱 개가 있고요. 서울에. 제가 건물을 투자해 보니까 이게 단위가 달라요. 제가 경매 투자할 때는 천만 원, 이천만 원 버는 투자였는데 꼬마빌딩 투자하면서 제가 뭐 백억, 이백억 버는 투자가 됐어요. 저는 이제 직장인 투자자로 이십 년 근무했습니다. 사억 원은 제 순자산이었고 제 투자금은 팔천만 원이었어. 팔천만 원으로 시작했는데 그걸로 이제 이천십팔 년도 제 첫 번째 책 나오는 기준에 이십칠억 원 정도의 순자산을, 사실 이십칠억 원으로는 제가 경제적 자유를 일 차적으로 이뤘다고 생각했는데 서울에 신축 아파트 살려고 그랬더니 두 채도 못 사겠더라고요. 어, 여러분들은 정말 똘똘한 주택 하나 상급지에, 그리고 꼬마빌딩으로 해서, 어, 주택의 급지를 높이거나 꼬마빌딩의 평수나 급지를 높이는 포트폴리오로 가는 게 가장 완벽한 자산의 증가를 이룰 수 있습니다. 저도 이걸 알았다면 처음부터 막 이렇게 오십 주택 투자를 안 했겠죠. 그리고 제가 건물주의 삶을 살아보니까 제가 오늘 밥을 한 끼만 먹었던 이유도 아침부터 제 건물 뭐 설계 미팅, 뭐 건물 관련된 미팅이나 제 의사결정이 필요한 포인트가 너무 많아가지고 바쁘게 살긴 하는데, 모든 부동산은요, 살 때보다 팔 때가 중요해요. 내가 얼마나 잘 파느냐가 제일 거기서 수익이 결정되는 건데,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는 데를 사야 나중에 내 물건을 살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내 건물 사는 사람도 대출을 많이 받아서 내 건물을 산단 말이에요. 내가 매매가를 많이 높인다 하더라도 이게 핵심이에요. 이거를 사람들이 그냥 강남은 강남이니까 또는 뭐 호재가 많으니까 그게 아니야. 매매 사례가 많고 공시지가 가파르게 오르기 때문에 우리가 살 때도 좋고 팔 때도 좋기 때문에 강남, 즉 환금성이 좋기 때문에 강남을 사는 가장 큰 이유예요. 여러 가지 그것도 이유가 포함되겠지만, 어, 꼬마빌딩을 제가 투자해보니까 제일 중요한 게 세 가지입니다. 일단 첫 번째, 좋은 중개인을 만나야 돼요. 저도 정말 좋은 중개법인 대표님이나 팀장님들을 만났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 저의 순간 성공적인 투자가 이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정말 초급매가 나오면 여러분들한테 안 가는 이유가, 어, 지인들한테 돌리거나 저한테 옵니다. 왜냐면 저는 이제 수강생들을 바로 계약을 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그런 인맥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보통 사람들이 자기 주거래 은행에서 대출 많이 해줄 거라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같은 은행이라 하더라도 지점장마다 다 달라요. 그리고 시공사인데 지금부터 꼬마빌딩 추천 지역을 설명해 드릴 건데, 그리고 건물주 하면 뭐니 뭐니 해도 이제 강남 건물주죠. 그냥 건물주랑 강남 건물주랑 다릅니다, 여러분. 최근 한 삼, 사 년 동안 가장 연예인들이 많이 사고 가장 공시지가 및 임대료가 오르는 데가 이제 가로수길이고요. 대부분 꼬마빌딩의 임대료가 어, 어디가 제일 비싸죠? 일 층이 가장 비싸요. 전체 뭐 사 층짜리 건물은 일 층이 전체 건물 임대료의 반 이상이 되는 건물도 굉장히 많은데, 근데 대치동은요, 그 원칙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지역입니다. 왜 그럴까요? 학원 때문에. 여러분들이 꼬마빌딩 투자하러 갔는데 필로티 구조에 다가구 건물이 많다, 이런데 절대 투자하면 안 돼요. 어, 꼬마빌딩 투자 로드맵을 보시면 일단 사전 단계에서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되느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금 계획을 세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반드시 법인 투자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이게 꼬마빌딩은 정해진 게 없어요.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십 퍼센트, 잔금 팔십 퍼센트가 있을 수 있고요. 어떤 매물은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사십 퍼센트를 달라고 하는 매물도 많아요. 그런 경우에 뭐냐, 보통 우리가 사는 꼬마빌딩이 주택, 단독주택이나 다가구 주택을 사서 용도 변경하고 리모델링해서 상업용 건물로 임대 마치고 파는 게 가장 많거든요. 그러면 이 다가구 주택의 소유자분이 명도를 해야 되잖아요. 명도를 해야 되면 그 사람들이 임대 보증금을 내줘야 되잖아요.
임대보증금을 반환해야 그 사람들이 나가니까, 전세로 있는 사람들은. 그리고 본인도 나가야 명도가 되잖아요. 본인은 거기 살면 안 되죠. 그 매도자분도 그 건물에 살고 있으면 그 사람도 이사를 나가야 싱크대 철거해서 용도 변경하고 이 모든 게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본인, 본인 나갈 때는 임차인들 내보낼 때는 임차보증이 필요하지만 본인이 나갈 때는 본인이 아파트 산다면 아파트 전세보증금이 또 필요할 거 아니에요. 저는 노량진 건물 살 때 제가 이제 처음에 리모델링 준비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인허가 같은 거를 미리 신청한단 말이야, 구청에. 잔금 전에. 인허가를 다 받아놓고 잔금 딱 치고 나서 바로 공사 시작할 수 있게. 근데 이런 게 다 이 잔금 전에 이게 다 선행돼야 되고요. 어, 제일 좋은 건 신축을 지을 때 잔금 전 멸실 조건이 제일 좋아요. 매수자 입장에선. 제 수강생들 사례 어떻게 삼억 원으로 건물주가 됐고 오억 원으로 건물주가 됐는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방배동 이게 이제 가장 최근에 산 건데 이게 가장 수익률이 이거는 이백 퍼센트 이상 나와요. 육 개월 만에. 이거 어떻게 건물 산 거냐면 삼십구억 이천에 샀는데 어, 삼십구억 이천에서 투자금이 십사억 필요한데 수강생들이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칠억을 넣고요. 어, 수강생이 사억 이천을 넣고 제 수업 듣지도 않은 수강생의 이모의 딸, 그러니까 이종사촌 누나야. 그 누나가 이억 팔천 넣었어요. 근데 이 누나는 결과적으로 육 개월 만에 이억 팔천 넣고, 어, 칠억 원 이상 갖고 가게 지금 짜여져 있어요. 예, 그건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어, 보시면 이렇게 설계사 건축비용 이천만 원 들여서 방배동 구삼팔 다시 이 번지인데 네이버 쳐보시면 다 나와요. 지금 인허가도 다 진행되고 있고요. 설계 미팅도 해서 조감도랑 평면도까지 다 나왔어요. 그래서 그걸 그대로 승계해서 누군가에게 팔거나 제가 안 짓고 아니면 그냥 뭐 제가 지어도, 근데 그렇게 되면 수익은 조금 더 커지는데 공사기간이 십오 개월 정도 되니까 제가 엑시, 차라리 저는 조금 덜 벌더라도 그거 팔고 제가 강남 건물 하나 더 사는 게 낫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나대지 상태로 팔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 사례인데요. 건물주가 직접 운영하는 독서실 건물이었는데 제가 이렇게 이제 병원 건물로, 어, 일 층에 스타벅스 넣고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스타벅스 입점 제한도 했고요. 용도 변경도 이미 지금 현재 병의원으로 다 바뀌어져 있어요. 근데 신축으로 바꾸면서 지금 이렇게 리모델링으로 했을 때는요, 일 층부터 칠 층까지 월세가 보증금 사억에 월세 삼천오백에 관리비 삼백오십에서 한 삼천팔백 정도 들어오는 구조였는데, 그거 수익률 역산하면 건물 가격이 한 백삼십억에서 백오십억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어, 신축으로 바뀌면서 이 구조가 어떻게 됐냐, 이제 칠 층짜리 건물이 십이 층으로 갔다가 십오 층으로 갔다가 다시 지금 이제 십이 층으로 내려왔는데요. 중간에 스토리는 너무 길어서 말씀을 못 드리고, 어쨌든 연면적이 이백육십 평대에서 오백 평 이상으로 바뀌었고요. 어, 건물 가치가 이제 백육십억대에서 이백억대 후반, 삼백억대까지로 바뀌었고, 그렇게 해서 수익이 이제 인근 신축 병원 시세나 이런 거 따졌을 때 월세를 제가 한 팔천만 원 이상 받을 수 있는 구조고요. 어, 그거를 수익률 역산하면은 이거는 이제 건물 가격이 삼백억 가까이 되기 때문에 어, 신축 공사비 오십억 원 낸다 하더라도 저는 백오십억 가까운 시세 차익이 예상되는 건물입니다. 어, 제, 제가 지금 오늘 특강을 한 건데요. 아까 이제 질문 받을 때 제가 몇 주택인데 뭐를 팔 거야 막 이랬는데, 세부적으로 제가 다 일일이 그런 질문은 답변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 블로그에 일 대일 상담 신청하면 제가 디테일하게 뭐부터 팔고 어떻게 자금 상담해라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어, 나중에 내가 단독 건물을 살 때 더 이상 시행착오를 겪지 않게끔 제가 뒤에서 조력하고 리스크 빼주면서 본인이 모든 과정을 겪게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아마 한 번쯤 내가 건물을 사고 팔아보면 모든 과정을 다 어, 시공사 미팅, 건, 뭐 은행 미팅, 설계 미팅부터 해서 뭐 명도, 뭐 임차 맞추는 모든 과정을 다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경험을 늘리는 차원에서도 만약에 이걸 해보시면 되게 지금 저희 수강생들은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요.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